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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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구 네 명, 개구 네 명.
와, 미안하다, 미안하다.
Revenge shot.
아, 어, B예요. Last B.
B요?
개구, 개구.
아, 기다려봐. 아, 나 진짜 진지하게 할게. 아, 나 진짜. 아, 나 약간 예능 컨셉 보고 있었단 말이야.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녹대 하나 더, 녹대 하나 더. 조심.
아, 녹대 피 칠십육.
아, 일본 나왔다, 일본 나왔다.
촌녹디, 촌녹디, 촌녹디.
야, 이거 B 못, A 못 오나?
아, 뭔
필이야, 필.
이거 중통으로 간다. 중통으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비디양, 비디양.
이겼어. Don't worry. Be happy. Wow.
미션 성공.
여기서 이렇게 봐도 괜찮은 거 맞지?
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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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카라리, 카라리.
Nice.
Nice, nice.
B 구짤, B 구짤.
그대로, 그대로, 포지 그대로. 포지 그대로.
아, 포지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와야 돼.
B용, B용 확률이 좀 높은데, 이거. 설대가 가까워서.
B 짤. Nice. 어, 두두 형, 나 막혔어. 두두 형, 나 막혔어.
폭탄 받아라! Revenge shot.
가자, 구라샷! 구라성, 아, 아, 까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유튜브에서 보던 걸 내가 당해보네.
실버급 플레이? 아니, 마음만은 블레전드인데, 아, 이거 좀 너무한데? 아, 아, 또, 아, 아, 아.
와우.
힐 살아있다. 이거 할만한데? 나이스, 우리 팀들. 아, 뭐야, 아니, 야, 뭐야, 아니.
캠핑.
이단설에, 이단설, 이단설. 형들, 형들, 이단설 해봐, 이단설. 올란 멀었어, 이단설해, 형, 이단설. 이겼구마이.
캠핑.
나이스. 형들 수고했어.
어, F 해달라고요?
이거 B 조심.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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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개고 왔다.
반샷, 반샷, 반샷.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아, 왔어, 왔어, 왔어.
에롱 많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칼비 들어온다.
Revenge shot.
아, 어, B예요. Last B.
B요?
울베 조심.
개구 개구.
개구
계단.
아! 최대한 기를 모아서 쐈는데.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울베로 하나 갔어요.
아, 동물 저거 잡아서 이제 받았는데 나는 안 받았는데.
어, 개브러셔 맞았어. 너무 무섭다.
어 저거? 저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네?
레드팀 승리.
문자 수가 없었다. 맞질 않네. 애들이 내 총알 피하는데? 어떻게 피하는 거지? 기다려봐. B턴이야 내가 봤을 때.
어 터널 아 저 개구 질렀다. 개구 질렀다.
개구 하나 더, 개, 개구 끝에 하나 더.
방, 대박. 아, 뭐야? 터널, 터널. 뒤, 뒤, 형 뒤, 형 뒤.
아, 반샷이야.
나 에방 있고 에방 있고 에방 있고.
에방 있고.
에방, 에방 장거, 에방 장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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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나 난 들고만 있을 뿐. 나 들고만 있을 뿐. 절대.
통 먹게 해주세요. 아, 이거 중간이야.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내 총인데, 그거 내 총인데.
설치됐습니다.
힘 먹었다. 뭐야? 형 뭐해?
질것 같다. 이거 숨기지도 못했어.
나 뒤치기 때렸거든? 나 아까 저기 싸울 때?
미션 블루팀 승리.
아, 물총 떴어. 겨우 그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그 스프레이 아무데나 뿌려놔야 돼. 저기다가. 그 설대 쪽에 설. 제이, 제이.
없어 없어.
그게 스프레이가 없어.
칼 사용은 씨발.
<laughs> 야, 찐으로 욕했다, 이씨. <laughs>
아, 이건 좀 아니죠.
그치, 아니지.
칼 들어버려, 원이너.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그러니까, 아니, 칼, 칼 버리면 안 되나, 나처럼?
어. 아하. 아하.
어, 제압전대 개꿀이다.
안 맞는 거 봐.
<laughs> 와.
누구세요? 아, 제발 살려줘.
옆에 존나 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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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돌아가자. 아, 살려줘.
어, 살려줘, 살려줘. 나 대장전이야.
레드팀 승리.
진짜 뭐냐 이거.
바로 앞에.
아,
형 여기서 뭐해?
아, 둘째 타겠는데. <laughs> 양각 잡았다.
형 패 좀 해버려 그냥.
리벤지 샷.
아, 클마의 위험이 없다.
아, 얘네 무서워. <laughs> 와리 치는 거 봐. 총알 빼려고.
아, 뭐 쇼딘했어, 쇼딘했어.
세 명, 세 명. 두 명, 한 명.
아, 이 새끼 뭐야?
리벤지 샷.
야, 땡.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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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서들 오른쪽.
바로 내겠지. 아, 미치겠네.
성공. 블루팀
아, 단톡사에서 좀 재밌었겠다.
아, 나 칼 빠으려던 거 삐끗한테 들켰어. <laughs>